맛과 여행을 사랑하는 6년차 커플, 커플특공대. 포르투갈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희들은 호날두와 나따가 떠올랐는데요. 호날두야 뭐 워낙 유명한 축구선수니 다들 아실 테고 나따는 모르시겠죠? 호날두보다 상대적으로 덜 유명한 축구선수지요. 농담이고요. 나따는 바로 에그타르트를 말합니다. 맛있는 거 있잖아요. 에그타르트의 원조가 바로 포르투갈이지요. 중국의 마카오 역시 에그타르트가 유명한데요. 그건 포르투갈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답니다. 수도는 리스본, 언어는 포르투갈어를 사용합니다. 인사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Olá, obrigado.
Obrigada.
우리나라와 비슷한 크기인데 반해 인구는 1,000만 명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이 작은 나라의 언어를 전 세계에서 몇 명이나 사용하는지 아시나요? 3천만 명? No! 무려 3억 명 정도가 사용합니다. 와우! 대단하지 않나요? 대항해 시대라고 들어보셨죠? 유럽의 배들이 세계를 돌아다니며 항로를 개척하고 탐험과 무역을 하던 시기를 말하는데요. 그 대항해 시대를 바로 포르투갈이 열었답니다. 포르투갈은 라틴어 포르투스칼레에서 유래했는데요. 서쪽 항구라는 뜻입니다. 항구는 포르투갈어로 포르토라고 하는데요. 포르투갈의 제2의 도시지요. 여기로 말하자면 아름다운 항구의 전망과 멋들어진 다리가 여심을 사로잡고 도시와 시골을 섞은 느낌이랄까. 아기자기하면서도 감성적인 마을. Oh my feel. 해산물이 넘쳐나기 때문에 문어들이 밖으로 기어 나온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집 앞에 문어가 떡하고 나타나 당신을 기다리죠. 똑똑똑. Hello, my name is 문어. 농담이고요. 그 외에도 박물관에 있을 법한 움직이는 트램, 젤라또, JMT 맛집, 산티니. 하, 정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도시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포르투갈의 포르토 여행, 저희 커플 특공대와 함께 떠나보시죠. 공항 도착, 입국 신고서 작성은 하지 않습니다. 포르투갈은 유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환전해 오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유심 또한 한국에서 미리 구매해 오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숙소 위치는 상벤투역 근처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시내 중심이라 어디든 가기 쉽고 지하철역이나 기차역이 가깝기 때문에 공항이나 리스본으로 이동하기에 매우 편리하죠. 상벤투역 근처가 제일 좋습니다. 추가로 이곳은 에어비앤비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에어비앤비도 추천합니다.
일정을 여유롭게 잡으신 분들은 도루강 근처에서 1, 2박 정도 추가로 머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경치가 끝내주거든요. 참고로 포르토는 이틀 정도면 충분합니다. 공항에서 시내까지 가는 방법은 세 가지인데요. 버스, 택시, 지하철입니다. 버스는 여러모로 비추하기 때문에 패스! 첫 번째 방법, 택시입니다. 택시는 20-30분 정도 걸리는데요. 3인 이상일 때 추천합니다. 마음은 불편하지만 몸은 편안하지요. 두 번째, 메트로. 메트로는 지하철을 말하는데요. 상벤투역 가시는 분들께는 이만한 게 없지요. 45분 정도 걸립니다. 공항에서 E라인 타고 이동 후 트린데이드역에서 노란색 D라인으로 환승, 그리고 두 정거장 가면 상벤투역 도착. 정말 쉽죠? 여기서 잠깐! 새벽에 도착하신 분들은 3M 버스가 있죠. 현금 2유로를 기사님께 지불하면 끝! 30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그보다 반대로 시내에서 공항으로 가는 방법을 주의 깊게 보십시오. 포르토 공항에서 출발하는 아침 비행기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이 버스를 타실 확률 무려 35%입니다. 주의사항, 실제 탑승 장소가 구글에서 알려주는 위치보다 조금 더 언덕 아래쪽, 정확히 말해 여기 빅은행 바로 앞에서 탑승하셔야 합니다. 참고하세요. 저흰 메트로를 이용했습니다. 공항에서 M표지판을 따라가면 지하철 타는 곳이 나오는데요. 앞에 있는 티켓 머신에서 안단테를 구매하면 되죠. 안단테란 포르토의 메트로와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 티켓입니다. 종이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회용 티켓으로 착각하기 쉽지만 총 30회까지 충전 가능하죠. 안단테 카드의 장점은 버스와 메트로 서로 환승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티켓을 구매해볼까요? 충전은 리로드, 카드가 없는 여러분은 Buy. 왼쪽은 24시간권, 오른쪽은 일반권이지요. 시내 이동은 대부분 도보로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탈 일이 별로 없으므로 일반권이면 충분합니다. 우측 버튼 누르고 시내는 Z2지만 저흰 지금 공항이죠. 공항 포함 구역은 Z4에 속하기 때문에 Z4 반드시 1인당 한 장씩 one title을 눌러 뽑으셔야 합니다. 두 명이라 two title 누르면 안 돼요. 탑승 전에 노란색 기계의 티켓을 반드시 태그하셔야 합니다.
이거 여기다가
태그 안 하다 적발되면 벌금 200유로입니다. 26만 원이요. 트린데이드 역으로 가서 하차 후 바로 옆 에스컬레이터 타고 쭉 내려가 노란색 D선으로 환승, 두 정거장을 지나 상벤투역 도착.
상벤투역 도착.
상벤투역 도착.
고난의 길이었어 오늘이. 그치?
나따 리스보아. 알고 보니 나따 맛집이었네요.
왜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아?
난 베이킹을 좋아하잖아. 에그타르트 먹고 싶어.
먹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고?
하이! 미식여행 하고 싶어.
어?
미식여행.
미식 여행?
맛을 보는 여행.
어제 엄청 피곤하고 힘들어하더니 여보. 꿀잠 자고 오늘 아침에 엄청 늦게 일어난 것도 아니더니.
아니 여기도 포르투에 도착하니까 벌써 에그타르트 드세요. <laughs>
아, 상큼해요.
시원해? 상큼해?
좋아 좋아.
에그타르트 드셔보세요.
이거 먹어볼까?
꿀꿀. 맛있어?
맛있다.
<laughs> 나다.
바삭바삭이랑 같이 먹어봐.
맛있다.
맛있지?
응. 맛 좀 괜찮다.
괜찮아? 결국 설탕 맛이 났어.
어머, 나따 맛있다. 나따 먹자.
카페 산티아고. 포르투갈의 전통 음식인 프란세지냐의 맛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야.
와.
오.
치즈, 햄, 고기, 빵.
오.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피자하고 햄버거 섞은 거 같지 않냐?
치즈버거인데 소스가 듬뿍 들어간 치즈버거.
샌드위치랑 피자 막 섞은 느낌이야.
라 리코타. 가격 대비 괜찮은 코스 요리 식당입니다. 식전빵과 스타터, 음료 또는 와인, 메인 메뉴, 디저트에 커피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모짜렐라 치즈네.
아, 문어밥은 딴 데서 먹어야 돼. 치즈.
주스 한번 먹어봐.
이거는 파인애플.
괜찮아?
파인애플 맛있어. 우와. Oh my god.
김 씹는 거야? 아. 그냥 먹어. 아, 먹어.
가만히 있어, 사진이라며.
아.
가진이 사진 찍어. 그 어느 식당보다 데코 잘해주네. 우리가 먹었던 집은 이렇게 데코해준 집이 없었는데. 고기쟁이 파쿠는 여기서도 오늘 또 고기를 시키네요. 어허. 잘 잘리나 볼까요? 오!
왜? 왜?
바로 잘려.
부드러워. 좀 짭짤한데 안에는 할머니들 씹어도 돼.
어. 어.
엄청 부드러워. 내가 문어 크게 잘랐더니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었더라고.
무난한 스테이크 맛. 보통. 응? 굉장히 밍밍한데 뭔가 매력 있어.
응. 어울려? 예쁘다. 디코도 잘해주시네. 먹어볼까요?
이게. 너 왜?
맛없어. 아저씨 뭐 못 알아듣잖아, 내 말. 서비스는 좋지만 아저씨 티라미수 맛없다고.
잘 모르겠지만 걔보단 나은 것 같아.
에스프레소 맛있다.
설탕을 두 개 부으니까 맛있지.
눈이 떠지는 맛이야.
설탕 맛 아니야, 그거?
여보, 좀 이따 기대해. 산티니 여보, 오늘 뭐 먹을지 알아. 오늘 행운의 여신 나라고.
<laughs> 과연?
과연? 저희가 오늘 큰 결심했습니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 뭐 먹는 거야?
산티니는 우리 둘의 최애, 최고 맛집입니다. 가위바위보 치어서 이긴 사람만 마지막 맛을 보고 가겠다. 진 사람은 군침만 흘리고 가겠다. 가위바위.
어떻게? 3판 2승?
아, 3파 있어요.
아, 아 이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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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똥 맞았잖아, 나 아까. 가위바위보. 이제 끝. 저 내놔. 영상 이제 혼자 맛있게 먹는 거 최대. 내놔봐. 내놔. 여보 아까 맛봤잖아. 카라멜. 아우, 리얼 카라멜.
이제 안 줄까?
이 맛을 맛보고 싶은 분들은 산티니 포르투로 꼭 오세요.
다 먹는 거야? 다 먹는 여기 묻었잖아.
아, 리스본에도 있구나.
여기 좀 했어.
오, 뭐. <laughs> 조심 빼다가.
<laughs> 옷에 묻혀.
그거 그렇게 맛보려고 하지 마. 내가 손 닦았어. 아까 새똥을 맞을 위치가 아닌데 만다고 저한테 막 웃고 혼자 생각하면서 웃더니 결국 이거 맛도 못 보고 하네요. <laughs>
저거 안 치워 저거?
산티니 이제 영업시간 다 됐다. 끝이다. 산티니는 사랑입니다. 메롱한다. 나한테 재주 부려봐. 더 귀엽게.
능글맞게 먹냐?
오늘은 카라멜이 안 녹네. 슬로우 슬로우. 야, 먹어.
진짜로?
먹어.
그래? 뭐야. 내가 이겼으면 당신 벌써 나한테 화냈을걸? 달라고?
무슨 나는 화내는 사람이 아니야.
영상 꺼 이러고. 영상 꺼! 빨리 내놔!
내 영상에서 화내는 거 봤어?
영상 밖에서 화냈지?
<laughs> 웃으면서 다가오지 마. 우리는 이렇게 포르토 여행을 마치고
우린 또다시 떠납니다.
또다시 떠납니다.